인격은 사람다움을 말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이상해져요. 어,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이라고? 그러면 인격이 사람다움, 사람의 격을 말하는데 하나님이 사람의 격, 여기에 해당되는 분이시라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을 인격적인 분이다 할 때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건데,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하나님을 알게 그렇게 이제 성경에 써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람이니까 사람이 제일 이해하기 쉬운 거는 뭐 내가 사람이고 주변에 사람 만나면서 살고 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뭐 인격적으로 음. 당신이 우리와 만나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나 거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신다 이렇게 계획을 하시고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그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본래, 원래 본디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생각하는 존재, 사유, 오성, 이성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다. 이게 바로 인격적이란 뜻입니다. 이 세상의 다른 피조물 중에서 돌이 생각하나요? 또는 짐승들이 사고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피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사람만 오성, 이성, 사유, 생각하는 존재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참 훌륭한 신앙의 선배 블레어 파스칼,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 생각하는 갈대다, 그런 거지요. 그런데 생각하는, 사유하는 존재로서의 사람에게서 결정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첫째는 언어를 사용한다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자유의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실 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아이 저 그거 싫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수 있는 그 자유까지 포함한 자유의지입니다. 진짜 자유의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지무지하게 모험을 하신 거죠. 음. 자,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언어의 기능이거든요.
모든 다른 피조물의 언어의 기능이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뭐 동물 짐승들, 뭐 늑대가 사냥을 할 때 서로가 협동하고 소통하는 간단한 뭐 그런 건 있죠. 근데 사람이 가진 언어의 기능, 언어를 통해서 문화가 전승되고 문화를 일구고 하는 이거하고 비교하면 완전히 차원이 다르고 게임이 안 됩니다. 자, 하나님은 사람에게 말을 건네시는 분이십니다. 음. 말씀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게 육십육 권 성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신비로운 책 또는 깊이 기도하면 성경 전체가 갑자기 훤히 보인다든지 그건 아닙니다. 음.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성, 이해력 또는 생각으로 이해하는 책이고, 그리고 이해력, 생각, 말씀을 건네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지요. 기도는 신비로운 체험이 아니고 기도는 가장 전통적이고 그리고 제일 오래된 정의로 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자, 그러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지성, 감성, 의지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데 그 통로가 뭐냐? 바로 우리에게 말을 건네시는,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만나시는 육십육 권 이 성경 말씀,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간단하기도 하고 또 이게 아주 명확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거기에서 인간다움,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의 신앙 윤리가 올바로 정립이 됩니다. 하나님을 신비롭게 만나면 자칫 잘못해서 옆길로 가면은 윤리, 인격이 상실됩니다. 그러니까 신비체험 쪽으로 쭉 들어가면 윤리는 상실돼요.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책임, 타인에 대한 배려, 공감 이런 거는 상실되죠. 음. 무조건 신비로운 체험이 커지기만 하고 또 강해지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만나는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그러니까 육십육 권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말을 걸어오시고 우리는 거기에 응답하고, 그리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아, 하나님 이것이 맞습니다. 제가 이제 깨달았습니다. 제가 순종합니다. 우리의 인격적인 결단, 의지적인 헌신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거죠. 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인격적인 사람다움, 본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다움, 여기에서 좀 더 성숙하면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대해서 더 건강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그 본디 모습에 걸맞게 그렇게 살겠습니다. 주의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대해주시는 만남을 가지면 가질수록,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수록 우리 인격도 변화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좀 들었거든요.
음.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모든 문제가 이렇게 단번에 다 해결이 되는 건지 <laughs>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어, 칠 장부터 크게 보면 칠 장부터 십오 장까지, 그러니까 아홉 개 장인데 사도행전 전체의 거의 삼분의 일이에요. 요 삼분의 일 동안 성령께서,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이라고도 그러잖아요. 성령이 역사하시고 이끌어가고 그러시죠. 근데 성령이 베드로 비롯해서 초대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를 비롯한 쭉 복음이 전해져서 여기저기 교회가 많이 세워졌잖아요. 그 전체 초기 교회 지도자들, 이 사람들을 바꾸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굉장히 세심하게 단계적으로 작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만 복음 전하는 거 아니다. 이방인들한테 가야 된다. 사마리아에도 가야 된다. 그리고 갈 때 너희 유대인들이 가진 문화적인 습관, 그거 강요하면 안 된다. 근데 이거 하나 가르치시려고 음. 베드로 욥바에서 그 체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저 북쪽 가이사랴에 사는 고넬료한테 또 성령이 또 음. 거기도 나타나시고 베드로를 거기까지 보내시고, 그리고 베드로가 이방인 집에 가서 식사하고 막 그랬다는 얘기를 듣고 전통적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막 비난하고 하니까 어우, 성령께서 이런 얘기 해, 해주셨다, 이렇게 이끌어 주셨다, 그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고, 음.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예루살렘 회의에서 아, 그렇구나, 이방인들한테도 복음을 전하자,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유대적인 관습 문화를 강요하지 말자. 그러니까 성령이 그냥 확 강력하게 하면 일시에 바꿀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강력하게 임했잖아요. 근데 임했는데도 베드로 비롯한 초대교회 중요 지도자들 거의 대부분이 일 장 팔 절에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이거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 서서히 단계적으로, 그리고 확 윽박질러서 가래면 가, 암말 말고 안 되면 되게 해. <laughs> 그게 아니고 어, 하나하나 깨닫고 이해하도록. 그래서 저는 성령께서 기적적으로 어떤 갑자기 하시는 역사 당연히 있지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인격적이시다. 근데 여기에 강조가 안 되면 성령의 강한 역사, 그래서 어떤 단번에 되는 이것만 바라고 성령 충만하면 다 된다. 한꺼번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격적인 변화가 그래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